石 破茂君180。
이시바 시게루가 180표를 획득하여
4년 전에 아베 신조가 국회를 해산하고 한번 다시 이렇게 총재를 뽑을 때 이시다가 늘 아베 발목을 잡던 반대파였거든요. 그때 아, 이시바가 혹시 이번에 되지 않을까라고 제가 기대를 하면서 이시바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쭉 정리한 거를 페북에 올린 적이 있어요. 다들 그 사람이 뭐 방위 대신할 때 뭘 했고 뭐 이런 얘기만 관심을 갖는데 기독교인으로서의 이시바를 제가 정리해서 올렸더니 좀 그때도 관심을 좀 가졌어요, 사람들이. 근데 바로 떨어졌죠, 아베한테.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아베가 죽고 스가 기시다 이렇게가 또 다음에 이어지다가 이제 이번에 거의 다섯 번째 총리 도전이었어요. 근데 이제 아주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이번에 총리가 돼서 아주 관심이 이제 뜨겁고, 일본 국내에서도 지금 설마 설마 했는데 이 사람이 되니까 일본에서도 지금 맨날 뻔한 파벌 정치에 지쳐 있다가 아, 상당히 신선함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2000년 전후로부터 아베 정권이 시작되면서 너무 이제 우경화가 이제 한 20년 이상 진행이 된 거예요. 다들 막 지쳐 있는데 이 사람은 그 기간 내내 아베를 계속 견제하면서 역사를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 계속 이제 양심적 발언을 계속 해왔고요. 이 사람이 이제 이시바 시게루라고 자민당의 간사장, 사무총장 같은 것도 맡았었고, 방위청 대신, 방위 대신, 농림 대신 뭐 상당히 중요한 역할들을 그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그런데 아베 같은 경우는 옛날 메이지 유신을 주도했던 조슈번이라고 지금의 야마구치 현이라고 있어요. 이토 히로부미, 그리고 명성황후를 할 때 미우라 공사, 뭐 야마가타 그 뭐라든가 걸출한 메이지 유신의 주역들은 다 야마구치 출신, 조슈번 출신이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약간 시골이긴 해도 우리나라 대구처럼 정치의 중심지예요. 근데 이 사람은 대대로 도토리현이라고 일본에서 가장 인구가 적은, 늘 인구 꼴찌를 하는 정말 작은 시골을 근거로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정치적 기반이 약해요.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극적으로 총리에 된 거는 되게 주목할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기독교인인 거죠. 그래가지고 외증조부가 카나모리 츠린이라고 하는 일본의 유명한 그 도시샤 대학의 창립자인 니지마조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도토리 지역, 오카야마 지역을 전도를 맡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도토리하고 인연을 맺었고, 그 이분의 거기서 낳은 아들의 따님이 도토리 지사의 아들하고 이제 결혼을 하면서 이제 도토리 그 아주 유력 정치인의 며느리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들이 이번에 총리가 된 이시바 시게루, 유명한 성서를 번역한 이수정 있죠. 1883년도에 일본의 기독교인들하고 같이 찍은 사진인데 거기 보면 뒤에 우찌무라 간조, 이게 이제 도시샤를 세운 니지마조가 있고요. 제가 연구한 에비나 단조라는 사람이고, 근데 여기 보면 요 뒤에 요 사람이 카나모리 찌리, 그리고 옆에는 우에무라 마사에사라고 또 유명한, 그래가지고 이런 그 처음에 우리 이수정이라고 하는 초대 기독교인, 한국인 기독교인하고도 교류를 했던 사람인데, 이분이 이제 도토리라는 데를 선교를 개척을 하면서 세운 돗토리 교회가 있어요. 바로 이 교회가 일본 교회로 지금 또 있는데, 여기서 외증조 할아버지 그리고 자신의 또 할머니 다 여기서 독실한 신앙생활을 하는 걸 보고 자라면서 8세 되던 해에 이 교회에서 세례받고 게이오 대학에 유학 가서도 교회 학교 교사도 열심히 하고 지금 또 계속 적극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활동하는 자신의 기독교인 정치인이라는 걸 아주 표방하면서 활동하는 대표적인 기독교인 정치가다. 그러니까 일본 기독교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제 liberal이죠. 근데 이 가나모리 찌린이라고 하는 이 할아버지가 구마모토 밴드라고 하는 이 에비나 단조라든가 뭐 이런 저 코자키라든가 이런 가나모리 다 구마모토에서 올라온 사람들인데, 좀 이 사람들은 좀 국수주의적인 기독교인, 그래가지고 좀 1945년 패전할 때까지는 가장 적극적으로 일본 제국주의나 식민지 침략 이런 거를 협력하던, 그런데 전후에는 지금 예를 들면 우리 저 도시자 대학 캠퍼스에 가면은 윤동주 시비가 세워져 있잖아요. 도시자 입장에서 볼 때는 무시해도 되는 학생이거든요. 성과생이라고 해서 아직 본과생도 아니고 입학하기 전에 예과생처럼 다니던 건데 반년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윤동주 시비를 학교 한 가운데다가 세워준 도시자 그 학원의 결정은 전후 이 도시샤라든가 이런 조합교회 계통 사람들의 역사의식을 잘 보여주는 사례. 뭐냐면 이렇게 조선인 식민지 청년을 우리가 이렇게 안타깝게 으로 몰아갔다. 우리 제국주의 일본 그리고 침략 전쟁에 우리의 죄가 깊다. 그래서 다시는 그런 죄를 반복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하나의 어떤 증표로서 우리 이 윤동주 시비를 세운다. 이런 취지로 세운. 그래가지고 전후에 일본 조합교회나 도시샤 계통분들은 아주 반전, 평화, 그리고 자신들의 전쟁과 제국주의 협력에 대한 철저한 회계에 기초한 이제 그룹으로 변모했다고. 그래서 그런 도시샤와 조합교회 계통이 세운 이 돗토리 교회에서 이제 신앙교육을 하면서 전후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시바 총리는 그런 참회와 반성에 기초한 기독교적 양심의 신앙교육, 그런 게 몸에 스며들어 있는 사람. 여기 보시면은 이시바 씨 야스쿠니 신사 참배 안 한다, 안 하는 그 사람이 이제 한일 관계 영향을 어떻게 미칠까. 그리고 어떤 대담에서 천황이 아직까지 야스쿠니를 제대로 참배도 못하는 이런 이상한 비정상적 환경을 우리가 이대로 둔 상태에서 나는 야스쿠니 신사 못 간다. 이렇게 하면서 야스쿠니 신사 참배도 지금까지 거부를 하고 이런 그의 이제 지금까지 다른 고이즈미라든가 아베라든가 이런 극우파 총리들이 보였던 야스쿠니 참배를 적극적으로 하던 이런 극우 세력과 거리를 두면서 이렇게 이웃 국가 한국이나 대만이나 중국을 배려하면서 이렇게 계속 견제했던 이런 태도들이 다 사실은 기독교적 양심, 기독교 신앙이 그 바탕에 깔려 있다. 근데 이 사람도 기본적으로는 자민당 소속이고 우익적인 경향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뭘 주장하면 헌법을 바꿔서 군대를 보유하지 않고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른바 평화헌법 구조 규정을 우리도 보통 국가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은 방위청 대신도 하고 방위 대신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약간 이제 미국에 완전히 이렇게 쥐어 잡혀 사는 것에 대한 좀 불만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국가 회귀는 주장을 해요. 근데 우리가 군대를 갖고 외국에도 이제 참전할 수도 있고 이런 보통 국가로 가려면 이 중국, 대만, 한국, 동남아 등 인접 국가들과의 역사 문제를 제대로 청산해야 되고 사과해야 되고, 그리고 중국이나 한국이 그만하면 됐다라고 할 때까지 우린 끊임없이 사과하고 반성해야 한다라고 발언을. 이거는 자민당 안에서도 아주 독특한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극우화되는 과정에서 저도 이번에 절대 못 될 줄 알았어요. 총리가.
그 왜,
기시다가 그만두면서 아베가 돌아왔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베를 팔아가면서 아베보다 더 극우적인 다카이치라는 아주 무섭게 생긴 여자 정치인이 있어요.
음, 음.
그분이 사실은 예선에서는 이겼었어요. 그리고 이시바가 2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오전에 딱 끝나고 나서 저는 아주 비관을 했죠. 근데 오후에 이제 이 1등과 2등이 과반수가 아무도 못 넘었을 때는 두 사람만 올려서 결선 투표를 하거든요.
결선. 음, 음,
거기서 뒤집어진 거예요. 극적으로 그것도 215표에 194표. 그러니까 아주 드라마틱한 거예요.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laughs> 잘 뭐 이렇게 감이 없을지 몰라도 일본에서는 늘 파벌 정치 때문에 예측 가능하고 뻔한 거라 관심이 없는 정치판이었는데 아주 이시바가 상당히 새롭게 바람을 일으켰고 새로운 정치 드라마를 썼다 이렇게 이야기. 그리고 아주 극우화가 한 사반세기 4년 진행된 과정에서 새롭게 아주 양심적 발언을 해오던 그것도 이 도토리라고 하는 이 지역 보세요. 이 지역 신문인데 호해인데 도토리 최초의 수상 탄생 이렇게 지역민들이 이거 뿌리니까 받아가고 기뻐서 난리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아주 지역 근데 도토리가 보십시오. 이 2017년에도 인구가 제일 56만 명밖에 안 돼. 지금 53만 명이에요. 더 줄었어요. 일본의 만년 꼴찌 현이에요. 진짜 그 돈도 없고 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빨간색하고 오렌지색이 이제 도토리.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일본은 차별러가 있어요. 지금은 방송이나 이런 데서 절대 못 쓰는데 이 히로시마, 오사카, 나고야, 도쿄 이렇게 태평양 연안으로 발달된 대도시 지역을 오모테 니폰이라고.
음, 음,
그리고 이 동해바다 쪽을 우라 니폰이라고. 우라라는 게 우리 옷을 입으면은 옷 그 안쪽 안감을 우라라고, 박음질도 대충 하고 보여주기 민망하고 부끄러운 것을 우라라고 그래요. 일본에.
음,
오모테는 표면할 때 표자인데 아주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밖에 보일 수 있는 것을 오모테라고 표. 그래가지고 그 일본의 아주 부끄러운 것을 이제 동해바다 오모테 니폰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구가 적고 힘이 없는 데가 이 도토리다. 근데 이 도토리가 원래 이 옥섬하고 울릉도 이쪽 연안을 관할하던 곳이었는데 1690년대에 안용복하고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 도토리 번주가 말을 듣고는 아우 그 울릉도 독도는 절대 우리 영토가 아니란 거를 확인해 주겠다고 하고 이렇게 써준 서류가 남아 있어요.
음.
그리고 그걸 도쿠가 그 에도 막부한테도 확인을 받은 이 도토리 쪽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독도 울릉도를 우리 게 아니다라는 걸 알고 있는, 그러니까 이 이토 히로부미 같은 그 메이지 정부가 볼 때는 독도를 뺏어도 도토리에다 편입시키면 역사가 복잡해지니까 옆에 시마네로 편입을 시켜야겠다 하고 1905년 그 러일 전쟁 한창일 때 이렇게 독도를 시마네로 편입시키잖아요. 시마네 사람들은 지금 또 자기네 거라고 아주 우경화되어 있는 지역인데 바로 옆에 도토리 쪽 사람들은 오히려 역사를 더 잘 알고 과거에 또 이 강원도의 어민들이 표착했을 때 너무나 정성껏 돌봐주고 지켜주고 돌려보내주고 그래가지고 이게 그 강원도민들이 감사의 편지를 써서 보낸 게 도토리에도 남아있고 그래가지고 도토리현하고 우리 강원도가 자매현, 그리고 이 도토리가 강원도하고 교류를 하면서 2009년부터 저희 고향 강원도 동해항에서 도토리 사카이미나토항하고 정기 운항선이 개항을 해서 지금 운행 중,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이렇게 삼각 코스로.
음,
그러니까 이런 어떤 아주 한일 관계에 있어서 좋은 미담도 있는 곳이고 그런 역사의식이 있다 보니까 이 지역 정치인들은 아주 우익들하고 전혀 다른 행보를 보여요. 그리고 바로 옆에 시마네하고 또 달라.
음,
그러니까 이게 늘 일본 우익들이 볼 때는 아주 좀 마음에 안 드는 지역이에요. 인구도 제일 적은 게 이렇게 결국 수상 자리에 올랐다는 것은 하나의 거대한 사건이다. 이 사람은 충분히 타협하면 총리가 벌써 됐을 수 있거든요.
음,
지금까지 계속 신념을 절대로 안 굽혀왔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총리까지 올랐다는 그 집념 이런 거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어떤 기독교 신앙, 그리고 전후에 일본 기독교단을 중심으로 한 철저한 참회와 반성, 그리고 화해와 용서, 그리고 진정한 의미의 이제 그리스도의 평화를 실현하고자 하는 의지들이 이 사람의 정치 철학에도 깃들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크리스찬 프레스라고 일본의 언론에서도 한번 이렇게 일본 기독교단 총회 의장하고 기자 편집장이 가서 환담도 하고 기사화한 적이 있습니다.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도 늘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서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분쟁과 갈등을 해소해가는 첫걸음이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이 사람은 상당히 겸허한 정신을 갖고 있다. 크리스천 의원으로서 당신은 어떤 자세로 정치에 임하고 계십니까?
음,
이렇게 물으니까 저는 신 앞에서의 스스로의 부족함 그리고 잘못에 대해 늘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늘 제 잘못을 바로잡아 주십시오. 그리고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10년 전에 총리했던 아소다로라고 있어요. 완전히 그 야쿠자 보스 같은 아주 그 무례하고 이런 사람이 있는데 히틀러한테서 우리 많이 배워야 된다 이랬다고 소리하고, 그리고 한국에 전쟁이 나서 한국인들이 일본에 막 상륙하려고 하면 우리가 다 바다에서 쏴서 다 된다 이렇게 발언한 인간이에요. 아소다로. 그 사람은 가톨릭 신자입니다. 그냥 집안이 대대로 믿으니까 이렇게 가톨릭 집안이라 전후 직후에 그 총리했던 요시다 시게루의 외손이에요. 그 아소다로도. 요시다 시게루도 가톨릭 신자였거든요. 그러니까 가톨릭을 그 큐슈 쪽이라 가톨릭이 신앙이 있는 거죠. 근데 기독교가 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가톨릭 집안이니까 가톨릭 교회에서 장례를 치르고 그 묘가 다 가톨릭에 있으니까 그냥 그런 관습적인 게 강하지 고백적 신앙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이시바 시게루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적인 언론을 통해서 자기의 신앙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지금 너무나 많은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서로가 신 앞에서는 모두가 무력한 존재임을 공통으로 인식하며 자신만이 옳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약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면 좋겠다. 그때 평화로운 세계가 만들어질 거라고 고민하고 있다. 그리고 한국 얘기가 또 나옵니다. 한국 등에 대해서 딱 꼬집어서 물었어요. 이 언론 편집자가. 그러니까 한국의 근현대사, 한국과 일본의 과거가 어떤 관계였는지도 모른 채 외교적 노력을 한다 한들 그게 설득력이 없습니다. 있겠습니까? 위안부 문제나 영토 문제 등 일치하기 어려운 점들도 많겠지만 함께 해나갈 수 있는 것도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숨기거나 이러질 않고 당당하게 오픈하는 거예요, 이 사람. 자기 정책에 있어서도 야스쿠니 신사 참배 거부, 징용공 문제나 위안부 문제나 영토 문제에 있어서도 우익들의 강경한 발언과는 거리를 두는.
이러다가 뒤통수 맞으면 어떡해요?
뒤통수 맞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민당이 위기예요. 아까 본선에서 결선에서 역전을 한 이유도 다카이치 여성 총리가 극우가 되면은 일본 시민들이 정치 혐오가 더 가중되고 저 입헌민주당이나 이제 야당이 승리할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저 기시다파라든가 저 고이즈미파라든가 이쪽이 결선에서 저쪽으로 넘어갔다 그러더라고요.
음,
이시바를 지지하게 된 건데 이번에 이제 중의원 해산하고 새로 이번에 선거할 때 그래도 좀 자민당이 다수체 다수당을 이제 유지하려고 일시적으로 이시바를 이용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중의원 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한데 이시바 얼굴로 또 만일 자민당이 참패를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이시바는 이제 힘을 잃을 거예요.
음,
다음 선거에서 좀 확실하게 승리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시바의 정치가 사실 시작된다라고 이제 보고 좀 뭔가를 기대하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조금 그때 한국도 좀 뭔가 거기에 걸맞는 정치인으로 좀 우리가 정상으로 이렇게 체인지해 줄 필요가 있다.
음,
제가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예요.
그때가 언제라고?
<laughs> 뭐 이제 올해 한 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 정도, 내년 봄쯤에는 우리도 거기에 맞춘 새로운 지도자를 좀 도토리라고 하는 일본의 갈릴리 땅, 가장 무시받는 소외된 땅의 그 정치인, 그리고 늘 우익들한테 이렇게 양심적 발언을 할 때마다 또 버텨온 기독교인 정치인, 그것도 minority죠, 일본 사회에서.
음,
하나도 이게 유리한 게 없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총리까지 된 걸 보면서 제가 상당히 저도 약간 흥분되는 면이 있더라고요. 같은 기독교인이고 또 강원도 출신, 이 도토리하고 제가 그 배를 두 번이나 타고 동해항에 직접 간 적이 있어요. 그 여러 면에서 제가 이렇게 도토리도 여러 번 가봤고 해서 공감되는 부분이 많아서 이번 총리 당선은 좀 선출은 좀 특별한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다는 개인적으로도 생각이 듭니다. 국민일보 장창일 기자한테서 연락이 왔는데 국민일보 일면에 이게 하나님 뜻 안 맞으면 나를 고쳐 써달라 뭐 이런 발언을 써. 야스쿠니 신사 참배도 하지 않았고 역사에 있어서 전향적 태도, 4대째 기독교인이고 그렇지만 막연한 기대는 좀 경계해라. 여기 마지막 부분에 또 제가 인터뷰한 걸로 해가지고 막연한 기대나 희망은 큰 실망과 분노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계했다. <laughs> 그래요. 왜냐하면 개인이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자민당이라고 하는 우파 정치 세력이 하는 정치이기 때문에 이시바 개인의 역량이 이제 좀 한계를 드러내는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우리들 이제 생각하면서 좀 응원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 들고, 그게 어떻게 응원하느냐, 우리도 이시바라고 하는 일본의 그 정치인에게 걸맞는 정치인으로 화답을 해줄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